안녕하세요. 하임전자 노영훈 차장입니다. 저희는 어, 태양광 인버터를 전문적으로 국내에서 십 년째 핸들링하고 있는 인버터 전문 업체입니다. 독일제 레프솔 인버터 그리고 타이완제 DELTA 인버터 두 가지를 핸들링하고 있습니다. 큰 모토는 바로 서비스입니다. 제품을 쓰신 분들한테 최대한 만족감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만의 특별한 서비스 어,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인버터를 구매하시면은 저희가 백 킬로미터 이상 구매를 하셨을 때 알티유, 그러니까 모니터링 장치가 서비스로 나가게 되는데, 모니터링 연결을 하시면은 저희 직원들, 에이에스 담당 직원들 여섯 명이 하루에 다섯 번 이상씩 모니터링 체크를 해서 최소한의 시간으로 고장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만약 고장 인버터가 발생을 했을 경우 이십사 시간 이내에 처리가 안 된다면은 그 손실된 시간만큼 저희가 현금으로 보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팔았을 때 끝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는 회사로서 어, 하임전자가 기억되고 있습니다.